자, 지금 에스피에스에스로 지금 전환, 전환하고 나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사람이 입력했기 때문에 잘못 타-, 코딩한 값이 있을 수 있죠. 그걸 찾는 과정이에요. 하는 방법은, 어, 분석에서 기술 통계량에서 빈도 분석 해서 이 오른, 왼쪽에 있는 모든 변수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신 상태에서 확인을 하면은, 어, 이렇게 분석, 빈도 분석 결과가 나와요. 젠더에서 일, 이는 말이 되지만 삼은 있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삼은 잘못 코딩한 값. 그 다음에 다 오 점 척도인데 첫 번째 문항에 구라는 값이 있으니까 첫 번째 문항에서 구는 잘못 코딩한 값이죠. 여기도 잘못 코딩한 값이 보이네요. 잘못 코딩한 값이 다 구인데, 아, 여기서는 잘못 코딩한 값이 사십사도 있네요. 아, 얘를 어떤 식으로 설정을 하느냐 하면은, 어, 데이터에 보시면은 요 밑에 그, 어, 창이 두 개가 있죠. 데이터 보기 창이 있고 변수 보기 창이 있어요. 변수 보기 창에 들어가 보시면은 결측값 지정하는 데가 있어요. 젠더에서 아까 결측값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만 여기 클릭하면 뭐 창이 이렇게 뜹니다. 어, 삼이라고 하는 값이 아까 있었는데 그걸 결측값으로 지정하고 싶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삼이 분석에서 제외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분석한 결과, 결과하고 이렇게 delete한 결과하고 똑같이 나온다는 말이에요. 이 삼이라고 하는 숫자는 없, 없는 걸로 간주한다는 말입니다. 되게 중요한 어떤 절차라고 볼 수 있어요. 브이 원부터 브이 식스까지는 아까 구라고 하는 값이 결측값으로 있었고 사십사도 있었죠. 그럼 두 값을 한꺼번에 다 빼버리면 되잖아요. 그렇죠? 어, 구하고 사십사는 다 결측값으로 내가 다 빼겠다. 이렇게 해서 카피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브이 원하고 브이 식스는 다시 동일한 어떤 상황이니까 컨트롤 C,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C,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드래그를 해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드래그해서 놓으면은 붙여넣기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기죠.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어, 브이 원부터 브이 식스 변수에서 구하고 사십사는 다 분석해서 다 제외가 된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결측값 지정이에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변수명을 혹시 수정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변수명을 수정을 하고, 변수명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띄어쓰기 안 되고 하이픈 안 되고 숫자를 시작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아까 드렸죠. 그 다음에 이제 값 설정을 합니다. 값 설정은 뭐냐 하면은 이 젠더라고 하는 게, 어, 우리가 일이 남학생이고 이가 여학생이죠. 그렇죠? 일이 남학생이고 이가 여학생이다라고 하는 건데 좀 지나면 우리가 잊어버리겠죠. 그걸 여기에 입력해 두는 겁니다. 그렇죠? 이 변수에서 특정 값에 대해서 라벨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하는 방법은 이 젠더에서 요 값 설정을 하는 거는 여기 있겠죠? 여기 클릭하면은 창이 뜨죠. 그렇죠? 이때 기준값이 일을 뭐라고 했는가 하면 남학생이라고 한 거 아닙니까? 그러려면은 뒤로 넘겨야 되는데, 뒤로 넘기는 방법은 마우스로 해도 되지만 탭을 이용하세요. 탭키. 탭하면 다음으로 지나가죠. 그 다음에 남, 남학생, 이때 엔터를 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엔터, 그 다음에 이 탭, 여학생, 엔터. 이렇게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버전에 따라 가지고 이게 글씨가 깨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하여튼 어, 내가 지금 이야기하는 방법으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탭키를 적절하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확인 하면은 어, 젠더에서 어, 일이 남학생이고 이가 여학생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어, 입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년 지나고 나서도 어, 우리가 딱 보고 어, 일이 남자고 이가 여자네, 그걸 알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나중에 분석을 하면은 분석 결과에서도 남학생이 몇 점이고 여학생이 몇 점이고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아시겠죠? 그다음 데이터 보기 창 들어가셔가지고 얘 주에 얘를 클릭하면은 이게 그 뭐를 남학생 뭐가 여학생인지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그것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 절차가 뭐예요? 변수명을 수정하고 값 설정을 하고 나면 리코딩이에요. 리코딩은 뭐냐 하면은, 리코딩은 아, 아까 이제 사 번하고 육 번 문항은 역채점한 문항이다라고 했죠. 역코딩 문항이라고 했죠. 매우 그렇다가 오 점이지만 알고 보면 그건 오 점을 줘야 되는 경우 아니고 일 점을 줘야 되는 그런 경우, 아시겠죠? 그런 경우는 리코딩이라고 하는 거를 이용해서 어, 코딩 변경을 해줍니다. 어, 내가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은 일단 저장을 한번 하고 이걸 다른 이름으로 전 저장을 하거든요. 다른 이름으로 연습 일, 그 다음에 어, 바탕화면에 있으니까 바탕화면에 옮길게요. 바탕화면에 연습 일 해서 변수 이름을 역코딩 후라고 이렇게 바꾸고 나서 사 번하고 육 번에서, 육 번에서 어, 이건 역채점 문항이니까 일은 오로, 오는 일로, 이는 사로, 사는 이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하는 방법은 같은 변수로 코딩 변경을 하는 게 제일 빨라요. 같은 변수로 코딩 변경, 사 번하고 육 번이죠. 이렇게 띄워, 띄워 가지고 한꺼번에 선택할 때는 컨트롤을 이용하시면 돼요. 컨트롤 키 오른쪽으로 보내시고 기존 값 및 새로운 값 들어가셔서 일은 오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는 사로 바꾸는 거고, 삼은 삼으로 바꿀 필요는 없죠. 지금 같은 변수로 코딩 변경이니까. 그 다음에 사는 이로 바꿔줘야 되겠고, 오는 다시 일로 이렇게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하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확인을 하면 순식간에 바뀝니다. 지금 요 이, 사, 일 이렇게 돼 있죠. 확인하면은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거 바뀌었죠. 그렇죠? 이렇게 코딩 변경을 하는 그런 절차를 반드시 밟으셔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코딩 변경이 끝나고, 끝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 변수 계산을 합니다. 변수 계산. 변수 계산. 변수 계산은 브이원에서 브이식스에서 받은 점수에 대한 어떤 합산 점수를 구하는 어떤 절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디에서 하는가 하면은 변수 계산에서 하시면 돼요. 변수 계산 들어가셔서 어, 브이원부터 브이식스까지의 어떤 어, 점수의 합산, 어, 점수를 합해서 그 변수 이름을 뭘로 할 건가 이거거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름이 뭐 자존감이다 그러면은 자존감 이렇게 할게요. 이름을 이름을 붙이시고 띄어쓰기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변수 이름이니까 하이픈 안 되고. 자, 이때 이 각각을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브이원 더하기 브이투 더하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방법보다는 꼭 좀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게 mean이라고 하는 function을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MEAN 괄호 열고 그렇게 해서 브이원, 브이원에서, 그쵸? 자, 브이원에서 브이식스 이렇게 하면은 이 사이에 있는 변수에 대한 것들이 다 나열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되고 브이원부터 시작해서 브이식스까지 이 사이에 있는 변수가 다 이용이 된다는 말입니다. 근데 sum을 안 하고 mean을 했죠, 제가. 예? mean을 했는데 이 mean을 하면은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요 여섯 개, 여섯 개 문항에 대한 평균값이 그, 이, 이 사람의 어떤 점수다. 뭐 그런 식으로 점수를 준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어, 이 합한 점수로 내가 만들겠다 그러면은 여기 곱하기 얼마 하면 돼요? 문항수 육을 곱해버리면은 이 여섯 개에 대한 합, 합산 점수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굳이 sum을 이용하지 않고 mean을 이용하는 게 저는 조, 좋다고 봐요. 그 이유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 텐데, 어, 그 이유가 충분히 있어요. 그것까지 구체적으로 아실 필요는 없고, 하여튼 mean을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고 나서 다시 문항수를 곱하는 식으로 그렇게 어, 하는 게 훨씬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은 이렇게 어, 합산 점수가 이렇게 구해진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아, 이때 어, 조금 특이한 게 있는데, 요 결측값 한번 보시면은 요 결측값은 분석에서 제외돼 가지고 오만 분석에 이용됐죠. 그쵸? 근데 이상한 게 오밖에 없는데 더한 게 왜 삼십이 돼요? 이걸 제가 mean이라고 하는 function 이용해서 그래요. 요 여섯 개에 대해서 mean을 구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이거는 분석에서 제외되는 거니까 mean을 구하면 오밖에 안 나오죠. 오를 곱하기 얼마 했어요? 육을 곱했잖아요. 그래서 삼십 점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결측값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다섯 개에 대해서 mean을 구한 상태에서 오를 육을 곱한 값이 이십이 점 팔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어, 결과가 나온다는 걸 꼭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이때 자존감을 이런 식으로 구하는 방법도 있기는 해요. 자존감 일 해가지고, 음? 이거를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브이 원 더하기 이렇게 브이 투 더하기 브이 쓰리 더하기 브이 포 더하기 브이 파이브 더하기 브이 식스 이렇게 하는, 하면은 결과가 좀 달라요. 그렇죠? 하나라도 결측값이면 걔가 분석이 제외된다.